안녕하세요. 게임엔 돈 한 푼 안 쓰는 남자 대천사미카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일반 던전과 숙련 던전에 대해서 공략을 좀 보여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, 제가 격사하고 투사를 번갈아 가면서 일반 던전과 숙련 던전에 대해서 한번 공략을 시간 되는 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일 도전 때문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, 일반 도전을 제가 가서 아마 공략을 특별하게 가르쳐 드릴 수 있을란지 시간이 안 돼서, 제가 같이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분들이 계시면은 설명을 이렇게 딱 하나하나씩 보면서 드릴 수가 있을 텐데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반 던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서 제가 딜을 안 해도 다른 다섯 분이서 딜해갖고 그냥 후딱 잡아버릴 거예요. 그래서 특별하게 공략을 설명드릴 만한 시간이 될란지, 그게 좀 의문이긴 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일반 던전을 서버로 갈 수는 없기 때문에 통합 던전을 이용해서 제가 가야 되는데, 제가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일반 던전을 좀 알려드릴 수가 있을까? 근데 저희 문파에도 그렇고 그걸 좀 일반 던전이라도 공략을 좀 가르쳐 달라 하시는 신입 부원들이 있어서, 다른 분들도 물론 이제 만렙 찍고 어딜 가고 싶어도 사실 몰라서 못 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은 항상 하고는 있었는데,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시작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일단 통던으로, 일단 가기 전에 제 지금 능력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론 이제 초보님들이니까는 분명히 한 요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천상분지에서 템을 다 기본적으로 끼시면은 한 요정 900에서 1000 정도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952로 무기에 꽂혀있는 보석들 다 빼고, 이게 령하고 혼을 빼서 한 952 정도로 공격력은 맞췄어요. 물론 다른 능력들은 이 끼고 있는 악세들 때문에 다른 능력치는 있습니다. 피도 지금 안 올려도 22만이나 되고, 그래서 땅 공격 점수, 뭐 방어 점수는 다 뺐어요. 그래서 그냥 이 75점을 그냥 갖고 있고, 그저 재생이나 홍문 점수를 좀 갖고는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재생에 10을 찍고서 제가 한번 요 캐릭으로 1도라기보다 일반 던전을 한번 도는 거를, 공략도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대로 틈틈이 넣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던전으로 갈 곳은 일단 통합 던전으로 가야 되겠죠. 통합 던전으로 해서 아무데나 갈 수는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는 싶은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요. 파티를 구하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일단 요 통합 던전 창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지금 일반 던전이라고 하는 데는 요칸 일반 파티라고 된 요거를 누르면은 이게 일반 던전입니다. 근데 여기서 숙련 파티라는 칸을 누르면은 이제 숙련 던전이에요. 이 상태에서 나오는 거는 숙련 던전들이 있습니다. 최하가 갈고리예요. 숙련은 갈고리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위로 그루족 메아리 쭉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일반 파티를 눌러보면은 자, 갈고리가 여기였죠. 갈고리 밑으로도 쭉 나옵니다. 예. 지금 우리 블소 게임 자체에 있는 던전이죠. 이게 다 혼자 들어가도 되고 6인, 최소 6인으로 이루어진 던전입니다. 이게 12인 파티로 가는 던전은 마천루가 제일 처음에 가는 곳이죠. 마천루 다음에 가는 곳이 소사죠. 소용돌이 사원하고 서자의 안식처. 그거 아니면 12인으로 갈 수 있는 데는 주간도전이라 그래서 주도들을 돌고 계시고요. 그래서 일단 일반으로 던전을 보여드릴 건데, 자, 보면은 우리가 지금 1도라고 해서 하고 있는 거 있죠. 하루에 3개씩 해가지고 1일 도전을 완료를 해서 보상을 받고 있는데, 최하가 얼음 창고입니다. 여기서 뭐 부유재단도 있죠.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1일 도전에 둘 중에 하나가 뜰 거예요. 얼음 창고 아니면 부유재단이 뜹니다. 요 지금 사이에 있는 설인의 동굴이나 뭐 귀문관의 악몽, 여기는 안 가는 데예요. 그리고 요 밑으로 부유재단 밑으로 있는 이 던전들 다 안 가는 데입니다. 갈 의미가 없는 던전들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이 가지를 않아요. 여기 이 던전들은 왜 가느냐? 옷을 먹는다던가 저기 바다맨 같은 경우에는 포화란의 여자의 그 옷들이 나와요. 예, 뭐 머리 스타일이나 아니면 안대 이런 게 나오고, 핏빛 상황 가면은 예, 뭐 청랑의 복면 이런 것들이 나와요. 그래서 의상을 구하기 위해서 나선의 미궁은 뇌신의 옷, 그리고 뇌신의 뭐 뿔, 풍신의 옷들, 예, 이런 것들이 나오는 데가 있어서, 예, 거미둥지 같은 경우에는 무림초출이라는 옷이 나오고요. 이런 옷 드시러 가는 거 외에는 예, 사람들이 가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일반 던전으로 분류를 했을 때 제일 핫발이 제일 밑에 있는 건 얼음창고 아니면 부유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얼음창고하고 부유재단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. 따로 올려놓은 게 있는데 1일 도전으로 해서. 근데 지금은 얼음창고가 1도니까 부유재단을 가려면 구슬이 있어야 되는데 구슬이 얘가 갖고 있나 모르겠네요. 일단 얼음창고를 제가 혼자 들어가서 잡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952 공격력을 가지고 얘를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처음에 이 얼음창고를 혼자 잡을 때 1000 이상의 공격력을 갖고 들어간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잠깐만, 내가 구슬을, 백색 구슬이, 백색 구슬을 일단 뭐 던전은 제가 나눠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요거 예, 퀘스트 들어가시기 전에 꼭 요 NPC한테 퀘스트 받아갖고 들어가시고요. 지금 던전마다 제가 하나씩을 다 나눠서 보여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올려드릴 겁니다. 영상을. 얼음창고면 얼음창고, 그리고 뭐 부유재단이면 부유재단, 그런 식으로 던전은 하나씩 격사와 투사 버전으로 하나씩 그렇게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지금 시작한 게 얼음창고, 격사로 한번 깨고 투사로 한번 또 잡고 요렇게 해서 한번 영상을 꾸며 나갈 거예요. 자, 일단 들어오시면은 요 놈이 있을 거예요. 앞에 요 놈은 처음에 사람이 다가가면은 발동을 시작해요. 그러면은 깨어남과 동시에 이게 회전 공격을 합니다. 그래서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. 예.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때려주시면은 쉽게 잡을 수 있는 애고요.
자, 그 다음에는 청룡기. 청룡기는 붙어서 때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격사 같은 경우에는 스킬들 막 때리면서, 아, 야, 제가 이게 좀 <laughs> 공격력이 낮아도, 아, 이게 제가 악세를 끼고 있으니까 악세에 대한, 와, 이게 데미지가 꽤 먹네. 이렇게 해서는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탈출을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아무리 공격력이 지금 제가 952라고 해도 제가 차고 있는 아이템 때문에 데미지가 꽤 들어가네요. 그래서 아이템 악세들도 다 빼고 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근데 또 딜이 많이 약해지기는 할 텐데, 한번 다 빼볼게요. 자, 이렇게 다 빼면은 878이 되는데, 피흡은 해야지 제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끼고, 10점 정도 주면은 968. 요 정도로 해가지고 968 두 개 더 주면은 970 되지. 1000 맞히면, 어이씨, 최대가 돼버렸어. 20을 찍으면은 팍 올라갈 거고, 20 찍으면 1018이 나오네. 아, 이걸 뭘 빼냐. 빼서, 아니야, 이 정도는 1018 이 정도의 딜은 돼야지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이 이하로 내려가면은 좀 힘들 거라고 생각 들거든요. 자, 한번 1000에다가 아이템 아무것도 안 꼈어요, 저. 다 뺐습니다. 물론 보패 또 이런 능력치가 있기는 한데, 필살 20, 아, 데미지가 또 올라가네요, 다. 일단 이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.
어떻게 되는지 한번. 자, 일단 붙어서 싸우시고 스킬들 써주시고요. 그리고 딜을 하다 보면은 딜을 하시다 보면은 세랍기 칸이 열릴 거예요. 청룡기 P 바로 밑에 동그랗게 세랍기 칸 하나 있죠. 예, 열렸죠? 그러면 기절. 이렇게 기절을 넣으면서 계속 딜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또 열렸죠? 그러면은 이번엔 다운. 아이고 아이고. 자, 기절을 넣어야 되는데 기절 쿨이 안 되면은 다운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또 기절. 자, 스킬 나올 때까지 제가 이번엔 기절이 안 되니까 다운을 넣어볼게요. 자, 세랍기 열렸죠? 그러면 다운. 예. 기절이든 다운이든 저 세랍기가 열리면은 제가 스킬을 못 쓰게끔 끊어줘야 돼요. 자, 또 열렸죠? 그러면 또 기절. 이런 식으로 얘는 다른 거 없습니다. 이렇게 붙어서 싸우시면서 스킬 넣으시고 세랍기 칸이 열릴 때마다 기절이나 다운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또 열렸죠? 또 다운. 예. 그러니까 이 청룡기 잡는 데 있어서는 시간이 지금 뭐 2분이라는 시간이 지금 여유가 있는데, 예. 이렇게 얼어버리면은 요게 좀 문제가 돼요. 얼어버리면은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. 이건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탈출이라고 키가 생성이 되는데 이거 탈출 눌러봤자 되지도 않아요. 또 예, 조스킬 땅을 바닥을 긁으면서 저희한테 얼음을 날려요. 얼음을 날리면은 이렇게 제가 꽁꽁 얼어버리고 아무것도 못합니다. 탈출기 지금 생성됐죠. 눌러봤자 아무런 변화 없어요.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자, 세랍기 칸 열리면 기절, 또 열리면 다운. 예, 세랍기 칸이 열리면은, 예, 기절이든 다운이든 꼭 세랍키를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. 예.
또 얼었죠? 자, 이 얼었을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안 얼게끔, 예. 최대 시간이 이제 점점 떨어지고 있죠. 예. 자, 자, 기절, 세랍기 열렸으니까 기절 놓고, 자, 지금 일반 딜을 해가지고는 저 시간을 못 따라가죠. 그러니까 이 얼음은 안 걸리도록 하셔야 되는데, 뭐 세랍기를 끊어주면서 빨리 잡는 것밖에 없어요. 이 얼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멀리 가신다고 해도 따라와요. 유도탄이에요, 이거는. 예. 자, 요렇게 해서 폭주를 하죠. 시간이 다 되면. 예. 빵! 이렇게 해서 죽습니다. 자, 시간 안에 그래서 잡아야 되는데, 요게 제가 아마 평딜로 한번 스킬 안 쓰고 평딜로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평딜로 기절과 다운만 넣으면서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지금 이거를 하면서 사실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. 어떤가에 대해서. 자, 바로 그냥 들어가서 스킬 안 쓰고 그냥 평딜로만 때려 볼게요. 다른 거 안 합니다. 그냥 평딜로만 때리면서, 자, 이제 세랍기가 뜨면서 바닥에 빨갛게 퍼질 거예요. 그때 기절, 자, 요 상태에서 기절 넣고, 자, 이건 눈물 섬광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섬광이 터져갖고, 자, 또 열렸죠? 그럼 다운 넣고, 빨리 잡아주셔야지, 안 그러면 나중에 얼음 공격을 하기 때문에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. 자, 열렸죠? 기절 넣고, 계속 딜을 하시고 섬광탄, 또 열리면 다운, 기절이 제가 쿨이 안 됐기 때문에 다운 썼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잡았는데요. 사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 보패라든가 이 권총의 능력이 있어서 평딜을 해도 지금 딜이 좋아요. 1122? 이게 왜 1122로 떴지? 왜 1122가 됐지? 이상하네. 아, 다시 죽었다. 아, 제가 무슨 저거 능력이 버프가 들어왔었나 보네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무리 1118로 해가지고 들어오기는 했지만 진짜로 1렙부터 키우셔서 1018이 이 정도의 공격력을 갖고 계신 분은 지금 저처럼의 데미지는 안 나오실 거예요. 저는 의협단도 지금 85단이라 이런 능력치도 지금 제가 받고 있는 거고, 공격력도 25가 더 들어가고, 예. 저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 1018의 공격력을 가진 제 캐릭이 이 정도 잡았으니까 진짜로 처음부터 키우셨다는 분들은 이거보다 공격력이 더 나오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지만 저 정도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그거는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나도 1018인데 왜 저 사람처럼 왜 안 되지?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저보다는 당연히 떨어지실 거예요. 자, 그럼 요렇게 했으면은 다음 던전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서 캐릭터를 투사로 또 변경을 해서 보여드리려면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불편할 것 같아서, 아, 아니다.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니까 투사 변경을 해야 되겠구나. 자, 그러면은 격사는 요렇게 해서 잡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렸고요. 이번에는 투사로 개선을 해가지고 캐릭터 선택으로 가서 투사도 한 1000 정도에 맞춰서 한번 잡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투사도 기절하고 다운 스킬이 다 있죠. 성검방지는 뭐 레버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성검방진을 까는 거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안 쓸게요. 저는 아무래도 그 스킬 버프 받는 게 있으니까 저는 아무 스킬 안 쓰고 평타로만 그냥 가는 걸로. 근데 투사는 아무래도 이런 다른 캐릭들 잡는 것보다 편하다는 거. 자, 일단 좀 자리를 이동을 하고요. 그리고 아이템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보석들 다 빼고, 악세들 다 빼버리면, 예, 공격력을 또 빼야지. 요걸 다 빼버리면 86, 860으로 되네요. 10 정도 찍으면, 아, 왜, 자꾸 왜 이래. 10 정도 찍으면은 어떻게 되나? 935. 그러면 20 찍으면 985. 보석 하나 꽂으면, 자수정 하나 꽂으면 1010으로 맞춰지네요. 예. 자, 요 캐릭으로, 가겠습니다. 요걸로 얼음 창고를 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투사님들은 격사님들보다 잡기가 더 수월하실 거예요. 강림이라고 해서 딜을 뻥튀기를 해주는 스킬도 있으시고, 넉백도 안 당하게 성검방진이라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성검방진 깔고 강림 쓰시면서 그냥 막 딜만 하시다가 세랍기 칸 열렸을 때 그때 기절이나 다운만 넣어주시면서 그냥 딜하시면 되거든요. 훨씬 격사보다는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. 자, 들어가시기 전에 꼭 NPC에 화살표가 떠 있으면 퀘스트 받으시고요.
처음에 들어가면 있는 그 뺑글뺑글 도는 그 녀석은 투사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도 딜이 가능하잖아요. 멀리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깨워놓고, 그러니까 돈 다음에 한 바퀴 제가 돌 다음에 들어가시면 돼요. 근딜러님들은. 처음에 깨우면은 제가 깨어나서 꼭 돌기 때문에 그때만 피하셨다가 돌고 나면 붙어서 딜을 하셔도 됩니다. 바로 들어갈게요. 자, 바로 딜하고, 처음에도 셋업기가 열려 있는데 처음에는 넣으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딜을 하다가 빨간 장판 퍼지는 셋업기가 열렸을 때 그때 셋업기를 넣는 겁니다. 이거는 기절 쿨이 안 될 테니까 다운 준비하시고요. 또 열렸죠? 예, 다운 치고요. 다운이 쿨이 더 짧구나. 예. 나 피가 왜 이렇게 떨어지냐? 자, 쇠락기 열렸죠? 또 다운 준비하시면서 계속 딜 하시고요. 또 열렸죠? 또 다운. 옆에서 오는 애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그냥 청룡기만 열심히 때리면 됩니다. 자, 또 열리면 또 기절. 예. 자, 격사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잡는 것 같지 않아요? 여기에다가 섬검방진이라든가 강림까지 쓰면은 투사가 격사보다는 훨씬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꼭 알아두실 거는 빨간 장판이 퍼지는 셋업기가 열렸을 때 기절과 다운을 꼭 이용하면서 잡아야 된다라는 거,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는 이 얼음창고 같은 경우는 이 청룡기가 왕이 아닙니다. 부유재단 같은 경우는 진서연이가 왕이니까 걔만 잡으면 끝인데, 자, 여기 옆에 따로 또 방이 하나 있어요. 청룡기가 첫 번째 네임드고 얘가 두 번째 네임드예요. 근데 여기는 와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없어요, 몹이. 왜 없느냐? 여기 백색 구슬을 써야지 저 밑에 점내왕인가 걔가 생겨요. 예, 여기 뜨죠? 봉인석을 해제하려면 백색 구슬이 필요합니다. 여기도 부유재단처럼 요 놈을 잡으려면 백색 구슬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얼음창고는 청룡기를 잡는 데 있어서 구슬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일일도전 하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얼음창고는 그냥 들어와서 잡으시면 되고요. 부유재단 같은 경우는 백색 구슬이 있어야지만 내려가서 진서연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백색 구슬이 있어야지만 가는 곳이 부유재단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격사랑 투사로 얼음 창고 잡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여기는 뭐 공격력만 충분히 된다면은, 요 정도 지금 제가 1010인데도 지금 1렙부터 만렙 찍으신 분이 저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지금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, 나 1010이니까는 야 나도 저렇게 가서 잡아야지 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지금 17성의 렙이 갖고 있고 보패도 지금 소사 보패를 끼고 있고 무기도 곤륜대검을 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정도의 아무리 공격력이 여긴 1010이라도 옵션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진짜 1010 가진 공격력보다는 제가 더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는 절대 오해하시지 마시고, 저처럼 잡으려면 어느 정도 렙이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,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 얼음창고 공략은 요 정도로만 끝내겠습니다. 다음은 부유재단 한번 가볼게요.